네, 팔 킬로그램 쪘습니다. 다이어트를 등장한 사십칠 분. 잠시만요, 니 일로 와보세요. <laughs> 죄송한데 저 박스에서 이걸 왜 꺼내셨죠? 도둑이야? <laughs> 어? 딱 먹으면은? 아, 다이어트 그거였다. <laughs>
팔 킬로그램 쪘다고요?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 또 씁쓸한 소식이 있죠. 저희 삼촌이 어제 집에 오시더니 니 살쪘지? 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네, 팔 킬로그램 쪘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먹을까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다가 살짝 프레쉬한 걸 먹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딱 이번에 그 엔젤리너스에서 체코 맥주 브랜드인 코젤과 콜라보로 해가지고 아메리치노가 또 나왔다는 거예요. 아메리카노 뭐 칼로리 작은데 거기에 맥주 딱 더하면 당연히 칼로리 낮을 거고, 엔젤리너스에서 굉장히 맛있기로 소문난 반미 샌드위치를 먹으면은 반미 샌드위치 뭐 칼로리 낮잖아요. 다시 먹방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laughs> 네, 아니 그게 <laughs> 너무 더워가지고, 아니 너무 더워가지고 도저히 나는 못 나가겠어. 요즘은 굉장히 또 좋은 게 있거든요. 이거 봐봐봐, 봐봐봐 이거 롯데이츠 앱에서 바로 받는 쿠폰 하면 봐봐봐. 에그마요 반미 세트가 지금 원래 만 천이백 원인데 픽업을 하면은 팔천 원. 아메리치노는 오천사백 원인데 사천 원으로 할인됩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은 앱을 이용하셔가지고 주문하시는 게 더 이득이지 않을까. 더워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더워, 알지? 자, 여러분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여기는 엔젤리너스의 반미 샌드위치 사 종과 오늘의 메인 메뉴 엔젤리너스와 코젤의 조합. 엔젤리너스가 원래 그 아메리치노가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이거든요. 근데 코젤과의 콜라보로 더욱더 특별해졌다라고 하니까 딱 삼 개월만 만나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느껴보세요. 요거는 이제 그 코젤 제로라고 해가지고 무알콜, 디카페인, 무칼로리라고 하더라고요. 무칼로리. <laughs> 음. 와, 그 끝에 살짝 그 맥주의 고소함 있잖아요. 그 맥주 특유의 맛. 그게 딱 느껴지는데, 음, 음, 괜찮다. 맛있다. 무언가가 목 넘김이 굉장히 좋고 그 은은한 흑맥주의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잘 섞어가지고.
음. 요거는 약간 그 시나몬 향이 달콤하면서도 씁쓸한 아메리치노 특유의 그 맛과 흡사하다라고 하면은 코젤 제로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맥주의 향이 강하다, 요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요거는 그 초코 케이크인데 캔 모양 초코 케이크길래 제가 처음 봐가지고 시켰습니다. 프랜차이즈에서는 첫 번째로 도입하는 뭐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먹겠습니다. 음. 어, 그렇고. 음. 빵이 바삭하니 속이 꽉 차있어. 어, 근데 이거 진짜 진심으로 맛있다. 특히 뭔가 과하지 않아서 굉장히 좋아요. 음. 샌드위치랑도 잘 어울려. 이거 살짝 이렇게 짭짤한 베이컨을 이렇게 쫙 뽑아 먹은 다음에 음. 짠기를 딱 잡아주니까 내 야. 잠시만요! 매니저님, 그 상태로 와보세요. 그 누구 거예요?
그냥 있길래 그냥 있길래 탁자에 있더라고요.
음, 우리 같이 다이어트 하자고요. <laughs> 음. 매니저님은 어떠신 것 같아요?
코젤이랑 콜라보를 해서 그런지 진짜 흑맥주 마시는 느낌?
응.
진짜 있는 것 같고 엄청 그 고소하고 진짜 그냥 그 풍미가 있다 그런 느낌.
그쵸? 응.
맛있어요.
음.
저 아메리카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좀 좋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저 아메리카노 아예 안 먹거든요. 아메리카노 아예 못 먹고 어, 입맛이 은근히 까탈스러워가지고 아무리 광고라고 해도 제가 못 먹는 거는 광고를 안 하면 안 했지 막 먹는 스타일이 아닌데 얘는 진짜 괜찮아요.
와, 시나몬 향이 너무 좋은데요? 저는 제로보다 오리지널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반미 샌드위치를 먹을 거면은 제로를 먹을 것 같고요. 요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밤에 컴퓨터 앞에서 앉아가지고 영화 보면서 이렇게 막 먹고 싶은 그런 느낌? 음. 와, 근데 이거 진짜 괜찮다. <laughs> 다이어트를 빙자한 사심 채우기. 호이봐. 음. 고기 진짜 맛있겠다. 위에 올라가는 메인 재료만 다른 느낌인데 훈제 베이컨도 그렇고 각자의 매력은 확실한 것 같아요. 그 코젤 특유의 시나몬 향이 아메리치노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그리고 세 번째 반미 샌드위치는 제일 유명한 에그마요. 잠시만, 선생님도 일로 와보세요. <laughs> 죄송한데 그 입에 뭐 묻히고 계신 거죠 지금? 누구 거예요?
이게 우리 사장님.
아니 옆에서 계속 그거 알죠 여러분? 오이 씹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음. 얘는 안에 야채가 없어요 여러분. 오이밖에 없어요. 반미 꿀팁 살짝 벌려가지고 살짝 다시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 음.
반미 샌드위치가 한때 되게 많이 생겨났다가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너무 아쉬웠거든요. 근데 엔젤리너스에는 계속 남아있어서 너무 좋아요. 와, 빵만. 와, 이거 근데 얼음이 또 크지 않고 작아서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 와우. 매콤 소스 들어있어요. 와, 근데 이거 배부르다. 배부를 때는 잠시 또 돌아가라는 길이 있죠. 소화가 될 때까지. 초콜릿 케이크. 어, 너무 귀여워. 여기 위에 또 시나몬 가루 있어가지고 흑맥주의 맛이 느껴질 것 같은데요? 음. 와, 이거 맛있다. 이거 여러분 진짜 촉촉해요. 이거 꼭 사드세요, 여러분. 음, 너무 맛있는데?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서 메인 카메라 꺼놨는데도 계속 먹게 되는 맛인데? 음, 음, 진짜 너무 맛있다. 잠시만요, 니 일로 와보세요. <laughs> 죄송한데 저 박스에서 이걸 왜 꺼내셨죠? 도둑이야? <laughs> 어? 저희 팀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이거 시폰이 너무 맛있어.
짱 맛있어. 딱 반미 먹고 목 맥힐 때 이 아메리치노 코젤다크를 딱 마시면은 와 깔끔해 이런 느낌이고, 이럴 때 얘를 딱 먹으면은 와 진짜 행복해져요 기분이. 그리고 나서 또 다시 얘를 딱 꽂아가지고 딱 먹으면은 아 다이어트 효율 없다.
팔 킬로그램 쪘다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자, 좋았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또 제가 이렇게 엔젤리너스와 코젤이 콜라보를 한 아메리치노 코젤 다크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얘네는 전부 다 무알콜이기 때문에 모두가 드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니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너무 자극적이지가 않고 은은한 게 요 아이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이거를 팔, 구, 시월만 만나볼 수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아쉽고, 제가 정말 오랜만에 음료를 만족스럽게 먹은 것 같거든요. 반미 샌드위치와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또 요거, 요 캔 초콜릿 케이크랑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또 아까 제가 설명을 빠뜨린 것 같은데 매장에서 아메리치노 구입하시면 요거 준대요. 약간 집에서 분위기 낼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세한 또 행사 내용 같은 경우에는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되겠고, 할인 쿠폰으로 할인해서 드세요, 여러분. 자, 그러면은 저 나름이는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도록 할게요. 오늘도 good day 굿나름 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안녕.